오랜만에 황금세대가 농구대표팀에 찾아왔다는 여러 평가들과 함께 아시아컵 8강 진출 이상을 원하는 대한민국 남자 농구가 8월 1일자로 대회가 열리는 사우디아라비아로 출국했습니다. 이현중과 여준석을 비롯한 여러 선수들이 평가전에서 보여준 플레이는 대한민국 농구 팬들에게 상당한 기대감을 심어줄만 했지만 사실 우리나라의 아시아컵 파워랭킹은 9위에 그치고 있기에 냉정히 말해 8강 진출만 해도 나쁘지 않은 성과라 볼 수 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아무리 어느 그룹에 들어가도 쉽지 않다고 하나 특히 우리나라의 대진운이 매우 좋지 않다는 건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앞으로 조별리그에서 만날 3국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대한민국의 첫 경기 상대는 6일 오후 5시에 만날 호주입니다. 팬들에게 익숙한 조쉬 기디나 다이슨 다니엘스 등 NBA 리거들은 없지만 호주는 자국에서 뛰는 선수 위주로만 구성해도 아시아 최강팀입니다. 실제로 2017 아시아컵을 시작으로 아시아 무대에 합류한 호주는 최근에 펼쳐진 아시아컵 두 대회를 모두 전승으로 우승했죠. 다시 말해 아시아컵에서 호주를 꺾은 아시아팀은 아직 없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런 팀이 왜 아시아컵에 참가하는지 분통 터지며 이번 대회에서도 호주는 당연히 압도적인 우승 후보인데요. 역시나 자국 리그에서 뛰는 선수 위주로 구성한 호주 대표팀은 내일 콜로라도 대학과의 평가전 이후 명단을 확정지을 전망입니다. 특별한 이변이 없다면 이 명단에서 최종 로스터가 추려질 텐데요. 우선 1번 라인에서 가장 눈에 띄는 선수는 윌리엄 히키입니다. 이현중의 전 소속팀인 일라와라 호크스에서 뛰고 있는 히키는 벤치에서 출발해 팀의 핵심 로테이션 멤버로 성장한 가드이며 그의 강력한 수비력은 피지컬한 호주 리그에서도 인정받았습니다. 특히 이번 파이널 5차전에서 21점 10리바 8어시를 기록한 히키는 팀의 파이널 우승에 큰 공을 세웠고 식스맨상 후보에도 올랐죠. 이때 활약으로 그는 이번 서머리그 시카고 로스터에도 들어갔으나 카와무라 유키에게 밀린 히키는 출전 시간 확보에 실패했고 그는 서머리그 3경기에서 평균 8분을 소화하는 데 그쳤습니다. 아마 이번 아시아컵이 그에겐 미국 재도전의 기회가 될 수도 있겠네요. 또한 재작년 호주리그에서 파이널 MVP를 수상한 이후 휴스턴과 two-way 계약까지 체결했던 잭 맥베이도 합류가 유력합니다. 2m3의 3번 자원인 맥베이는 재작년 경기당 3개의 3점을 성공시키며 현재 호주 리그 최고의 장신 슈터로 인정받고 있는데요. 마치 이현중의 상위 호환처럼 느껴지는 그는 휴스턴과 계약하여 비록 9경기만 뛰며 NBA에서의 짧은 기간을 마무리했지만 이번 서머리그에서 다시 애틀랜타 소속으로 출전하면서 4경기 평균 14점을 올리는 괜찮은 득점력을 과시했습니다. 표본이 적지만 45%의 3점 성공률도 매우 인상적이었죠. 포지션이 비슷한 이현중과 맥베이가 매치업될 가능성이 크기에 NBA 경험이 있는 맥베이 상대로 이현중이 얼마나 해줄지 궁금하네요. 그리고 이번 호주 로스터를 통틀어 가장 눈에 띄는 선수는 바로 다이슨 다니엘스의 동생으로 알려진 대쉬 다니엘스입니다. 엄청난 수비력과 향상된 득점력으로 올해 기량 발전상을 받은 다니엘스는 이미 국내 NBA 팬들에게도 상당한 인지도를 쌓은 선수이고 동생인 대쉬 다니엘스도 내년 NBA 드래프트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현재 대부분의 사이트에서 다니엘스는 lottery pick으로 예상 중이며 심지어 그를 내년 드래프트 5순위 이내로 평가하는 곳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우리 입장에선 내년 NBA 최상위 지명이 될 수 있는 선수를 하필 아시아컵 조별리그 첫 경기 상대로 만나게 되는 것이죠.
193의 신장을 보유한 그는 형보다는 다소 사이즈가 작긴 하나 대쉬 다니엘스의 플레이 스타일은 다이슨과 비슷하다고 알려져 있고 특히 지난 17세 이하 농구 월드컵에선 무려 3.6개의 스틸을 기록하며 마치 형을 연상시키는 청소기급 수비력을 과시한 적이 있습니다. 물론 성인 무대가 아님을 감안해도 이는 놀라운 기록임에 분명하며 우리나라 선수들이 다이슨 다니엘스의 하위 버전을 상대하게 된 것이죠. 개인적으로 아시아컵에서 NBA에 근접한 선수를 보는 것 자체가 흥미롭고 다니엘스의 백코트 수비를 얼마나 감당할 수 있을지 궁금하네요. 반대로 말하면 구단 스카우터들이 다니엘스 관찰을 위해 올 것이기에 이현중 선수에겐 본인을 어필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이외 빅맨진에선 덴버와 멤피스에서 잠시 뛴 경험이 있으며 이번 서머리그에서 애틀랜타 소속으로 출전한 잭 화이트가 있습니다. 화이트는 빅 맨이라고 하기엔 비교적 사이즈가 작은 선수이지만 파워를 기반으로 한 우당탕탕 플레이가 가능한 자원이며 최근 기록들을 보면 어느 정도의 3점 생산력도 갖춘 선수입니다. 현재 독일의 명문팀인 바이에른 뮌헨에서 뛰고 있는 화이트는 4번 매치업에서 붙게 될 여준석에게 상당한 부담을 안길 것 같네요. 종합적으로 이번 아시아컵 강력한 우승 후보인 호주 대표팀은 사실상 이현중 상위 호환 선수들로 전원 구성된 느낌이며 현실적으로 우리가 15점 이내로만 붙어도 잘 싸웠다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상대는 8일 오후 5시에 만날 카타르입니다. 지난 두 번의 평가전을 통해 국내 팬들에게 꽤나 친숙해진 카타르는 대한민국의 조별리그 통과를 위해 반드시 꺾어야 하는 상대이며 첫 번째 평가전 때 매우 실망스런 경기력을 노출한 것에 비해 브랜든 구딘이 합류한 2차전의 카타르는 분명 달랐습니다. 애틀랜타와 클리블랜드 등 여러 NBA 팀에서 뛴 경험이 있는 구딘은 183의 단신에도 불구하고 정규리그에서 133경기를 뛰었고 지난 시즌 중국 리그 산시팀의 실질적 에이스를 소화한 만큼 현재 카타르 전력에서 가장 위협적인 선수로 평가받는데요. 실제로 우리와의 경기에서도 짧은 시간 동안 23점을 몰아치며 자신이 왜 NBA에서 100경기 이상을 소화했는지 증명해냈고 승패와 별개로 우리가 구딘을 제어했다는 느낌은 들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카타르는 현재 안방에서 여러 나라들과 평가전 중이며 가장 최근에는 대회 개최국인 사우디아라비아를 상대했는데요. 이날 경기에서는 토바이어스 해리스의 친동생이자 우리와의 평가전 때는 부상으로 결장한 타일러 해리스까지 내보냈지만 카타르는 상대적 약체라던 사우디에게 4점차 신승을 거두었습니다. 물론 이 경기에서도 23득점을 기록한 구딘은 제 몫을 하였으나 카타르가 사우디아라비아 상대로 접전을 펼친 건 다소 의외인데요. 당연히 브랜든 구딘의 존재감을 완전히 제어하는 건 어렵겠으나 우리 입장에서 카타르는 무조건 잡고 가야 하는 팀입니다. 또 다른 이유는 3차전 상대가 중동 최강 레바논이기 때문이죠. 최근 자국에서 열린 베이루트컵에서 우승한 레바논은 명단을 제출했고 놀랍게도 로스터에는 와엘 아락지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They were dead and buried until he really stepped in.
Look at Wael step back, and then he gets in, then the runner!
Oh.
어깨 수술을 받아 아시아컵 출전 여부가 매우 불투명했던 아락지는 메디컬 스태프에게 부상 완치를 확인받고 명단에 올랐는데요. 지난 아시아컵에서 호주에게 패배한 레바논은 우승을 놓쳤음에도 대회 MVP가 평균 26점을 기록한 아락지에게 돌아갔을 정도로 이미 아락지는 아시아 최고의 포인트 가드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물론 대회에서 그의 컨디션이 얼마나 정상일진 알 수 없으나 아락지의 출전만으로도 레바논의 우승 열망이 얼마나 큰지 알 수 있죠. 반대로 가뜩이나 레바논보다 전력이 떨어지는 우리에겐 재앙이네요. 거기에 레바논은 디드릭 로슨을 귀화 선수로 영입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원래 그동안 레바논의 귀화 선수 1옵션은 오마리 스펠맨이었으며 우리나라에서 뛰고 있는 스펠맨은 꽤나 익숙한 선수인데요. 그러나 레바논은 인성과 기량을 모두 갖춘 로슨을 선택했고 포지션을 고려하면 여준석이나 이승현이 매치업될 확률이 높은데요. 이미 아시아 리그에서 충분히 검증된 그의 득점력도 문제지만 로슨은 상대의 집중 견제를 패스로 풀어낼 기량을 갖춘 선수이기에 아락지와 로슨이 동시에 뛰는 레바논은 대단히 부담스런 팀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말한 것처럼 괜히 로슨에게 더블팀을 가다가 다른 쪽에서 득점을 허용해 경기 플랜이 크게 꼬이기보다는 차라리 로슨에게 내줄 점수는 내주는 게 나을지 모르겠네요. 아락지와 로슨 외에 경계할 선수로는 유세프 카야시 있으며 착화신장 기준 2m 6으로 추정되는 그는 팀의 3, 4번을 맡고 있으며 이 선수야말로 포지션상 이현중이나 여준석과 매치업이 이루어질 텐데 대회 참가팀들 중 가장 단신으로 구성될 우리나라를 고려할 때 상당히 부담이 될 수 있는 선수 유형으로 보입니다. 한편 레바논의 전설로 유명한 파디 엘 카티브의 아들인 지하드는 아직 어린 나이를 감안했는지 최종 로스터에선 빠졌습니다. 대한민국의 현실적인 조별리그 목표는 카타르를 잡는 것이며 이럴 경우 우리는 그룹 3위 자격으로 12강 진출전을 치릅니다. 대진표상 B조의 2위 예상팀을 만나게 되며 일본이나 이란이 유력하죠. 개인적으로는 피지컬에서 여전히 부담을 주는 이란보다는 차라리 일부 주전들이 빠진 일본이 더 나아 보이는데요. 대회 특성상 당연히 예비 명단에도 없던 루이 하치무라는 물론 이번 시즌 일본 복귀 이후 1년 내내 심각한 야투 효율에 허덕이며 기량 저하까지 의심되는 유타 와타나베 또한 역시나 제외되었고 서머리그에서의 활약으로 다시 two-way 계약을 체결한 카와무라 유키는 NBA에 집중하기 위해 이번 로스터에서 제외되었습니다. 물론 우선 조별리그에서 좋은 경기를 펼치는 게 우선 과제이고 오늘 오후에 호주를 떠나 일본 리그로 진출을 알린 이현중이 아시아컵에서의 퍼포먼스로 향후 더 좋은 리그로 가길 바랍니다.